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리수리샘과 양말목 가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지금부터 준비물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바닥을 만들 양말목 열 개, 몸통은 가방 크기에 따라서 다르지만 한 칠십 개에서 팔십 개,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끈 열두 개 정도 이렇게 필요합니다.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바닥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저는 바닥을 하늘색과 보라색, 하늘색, 보라색 이렇게 두 가지 색깔로 만드는데요. 원래는 한 가지 색깔로 해도 됩니다. 그런데 하는 게 잘 보이도록 제가 일부러 두 가지 색깔로 하는 겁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바닥에 차례대로 내려놓겠습니다. 하나, 둘, 네, 이렇게요. 먼저 하늘색을 들어보겠습니다. 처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먼저 오른손에 있는 거 오른쪽을 이렇게 틀어서 팔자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팔자 만들어서 두 개를 이렇게 합쳐 보겠습니다. 두 개의 링이 되었나요? 두 개의 링이 되었으면 이 상태에서 다시 오른쪽에 있는 걸 옆쪽으로 이렇게 틀어보세요. 다시 팔자가 되었죠? 팔자가 된 것을 왼쪽 손에 두 번째, 세 번째 손에 손가락에 이렇게 끼워주세요. 되었나요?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하기 때문에 처음에 잘 보지 못한 사람들은 천천히 보시기 바랍니다. 다시 두 번째 보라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른쪽을 틀어서 팔자를 만든 다음 두 개를 합쳐보세요. 두 개의 원이 되었나요? 다시 틀어서 팔자를 만들어 보세요. 아까 만들었던 왼손 파란색에 끼워 보겠습니다. 틀어서 끼웠습니다. 양말목 두 개가 나란히 이렇게 끼워졌죠? 그러면 두 번째 손가락에 있는 것부터 올려보겠습니다. 뒤로 넘겨서 다시 세 번째 손가락에 있는 거 뒤로 넘겨서 한 줄이 되었나요? 다시 그 다음번 하겠습니다. 세 번째 하늘색 양말목을 오른쪽을 틀어주세요. 팔자가 되었죠? 다시 합쳐서 다시 원을 만든 다음 다시 틀어서 아까처럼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에 끼우겠습니다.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 거 뒤로 넘겨주세요. 세 번째 거 뒤로 넘겨주세요. 마지막입니다. 네 번째 거 다시 오른손에 있는 걸 앞으로 이렇게 틀어서 팔자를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만든 걸 다시 합쳐서 두 개의 원을 만들어 주세요. 다시 틀어서 팔자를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끼워 보겠습니다. 다시 두 번째 손가락에 있는 걸 넘겨서 다시 세 번째 있는 걸 넘겨서 오, 이게 이제 바닥이 다 되었습니다. 이 모양으로 되면 이렇게 이렇게 잡아당겨서 하늘색, 보라색, 하늘색, 보라색 이렇게 되었나요? 이 상태에서 연두색 양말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반을 접어서 두 번째, 세 번째 보라색 양말목을 빼서요. 접은 양말목, 오른손에 있는 양말목을 요걸 통과시켜 줍니다. 두 개를. 이렇게, 이렇게. 됐죠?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두 개를 더 하겠습니다. 그러면 총 세 개를 하는 겁니다. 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어? 이제 나비 모양처럼 되었죠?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. 처음이 조금 어렵지만 하다 보면 굉장히 쉬워집니다. 이렇게 세 개가 됐죠? 이 상태에서 먼저 이쪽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확인해 보세요. 차례대로 들어갔나? 첫 번째 거 이렇게 하나 되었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어, 이렇게 두 개. 세 번째 거 이렇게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이렇게 잡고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 두 번째 손가락으로 첫 번째, 양말목에다 손가락을 걸고요. 이렇게 한번 꼬아주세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번 이렇게 꼬아줘요. 그 다음에 꼰대다가 첫 번째, 두 번째 손가락을 넣어서 집게 집게 두 번째 양말목을 잡아줍니다. 두 개를 동시에 잡았나요? 다시 아까 같은 방법으로 한번 꽈배기 하고 첫 번째, 두 번째 손가락 집게 집게 해서 세 번째 양말목을 잡아줍니다. 다시 꽈배기 되었나요? 요 꽈배기가 된 상태에서 좀 잡아당기면 이게 좀 유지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 했던 걸 한번 다시 이렇게 살살 살펴서 바닥이 잘 됐나 확인하고, 음, 아까 몸통 만들 양말목 여러 가지 색깔 섞인 걸 한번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어떻게 됐나 모양을 한번 볼까요? 이렇게 됐죠? 이 상태에서 옆으로 쭉 연결해서 이렇게 바닥 모양이 돼야 되니까 여기 옆에 양쪽으로 여기다가 양말목을 넣습니다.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. 다시 아까 접었던 걸 이제는 꼬지 않고 그냥 잡아주면 됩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잡아당겨서 위에서 아래로 집어넣어 주세요. 반 잡아주고 아까 잡았던 걸 다시 이렇게 넣어줍니다. 여기까지 했으면 여기는 이제 마지막에 아까 여기 연두색 했던 요 똑같은 방법으로 세 개를 또 끼우면 됩니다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하나, 또 둘, 마지막 셋. 음, 이렇게 아까 같은 방법으로 하나, 둘, 셋 이렇게 꽃처럼 잡은 다음 이렇게 지금 검정색 양말목 있죠? 요거를 연두색을 이렇게 잡아줍니다. 그런데 주의할 것은 지금 이렇게 맨 끝단 앞하고 뒤에 있는 연두색을 잡아서 할 때는 꼭 이렇게 한번 꼬아주세요. 바닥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야 여러분들이 다음에 몸통을 만들기 쉽습니다. 연두색일 땐 꽈배기 해서 다시 두 개를 잡고 연두색에선 꽈배기.
그 다음부터는 또 그냥 하셔도 됩니다. 꽈배기 잠깐 내려놓고요. 몸통 만들 거 어디죠? 하나, 둘, 세 개. 그 다음 여기죠? 마주보는 여기다가 위에서 아래로 넣습니다. 연두색 꽈배기를 이렇게 잡습니다. 다시 옆쪽에다 넣어 보겠습니다. 넣으실 때 이렇게 잘 모양을 잡고 넣어야 됩니다. 처음에는 좀 확인이 필요해요. 어, 넣다가 앞에 게 빠졌죠? 걱정하지 마세요. 다시 잡고 그 다음 것도 잡고 그 다음에 마지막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바닥면입니다. 이렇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두 개를 잡고 어? 여기까지 오니까 마지막 연두색이 됐죠? 여기 연두색에서 다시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연두색 끝에다 넣어서 다시 잡고 이제 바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지난번 양말목 한 것처럼 굉장히 쉽게 진행하면 됩니다. 여기 이렇게 했죠? 그 다음에 어딜까요? 양말목 여기 다음에 어디요? 여기 다음번 여기 바깥에서 안으로 넣고요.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줍니다. 그 다음 여기다 넣으면 되죠? 구멍이 보입니다. 처음 바닥 할 때는 조금 어디에다 넣는지 헷갈릴 수 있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구멍이 쉽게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요. 여기. 그 다음에 어디요? 그 다음에 여기요. 저보다 더 빠르게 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연두색에다 넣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여기 구멍 보이죠? 이렇게 넣어서 여기. 그 다음에 여기 넣어서 여기 이렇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제가 미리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는 겁니다. 지금부터 쭉 같은 방법으로 계속 반복해서 올라가면 이런 형태가 되는데요. 한번 제가 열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얼마 안 걸리죠? 이렇게 해서 모양을 좀 이렇게 잡으면서 계속 하면 됩니다. 쭉 진행해서 이렇게 지금 한 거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이렇게. 그럼 지금부터 한 여기 열 개 이렇게 했으니까 어, 열, 이십 개, 삼십 개, 한 사십 개, 사십 번 정도 더 하면 완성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다 뜬 상태에서 마무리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에 이렇게 위에서 볼 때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 어, 나는 끈을 달고 싶지 않아요 하면 여기서 옆에 이렇게 마주보는 진행하는 방향, 예, 이렇게 하나를 끼고 여기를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두 번 묶어도 됩니다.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고요. 어, 나는 끈을 달고 싶어요 했을 때 마무리하는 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진행하는 방향, 마주보는 방향에 이렇게 새로운 양말목을 넣습니다. 이렇게 두 개의 고리가 생기면 제가 잘 보이기 위해서 주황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두 개의 고리가 생긴 상태에서 주황색 양말목을 접어서 동시에 통과시켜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에 또 하나 넣어서 통과. 그냥 고리로 연결하는 겁니다. 또 넣어서 통과. 지금 세 개 됐죠? 또 넣어서 통과. 네 개, 또 넣어서 통과. 다섯 개. 제일 쉬운 방법을 하는 겁니다. 또 넣어서 통과. 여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여섯 개. 또 넣어서 통과. 일곱 개. 또 넣어서 통과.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. 맞나요? 한번 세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한 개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마주보는 여기다가 건너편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깥에서 안으로 넣어도 되고요. 안에서 바깥으로 편하신 대로. 이번, 오늘은 제가 안에서 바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에서 바깥으로 넣어서 묶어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이렇게 포인트가 되게 이렇게 양말목 가방을 완성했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다시 천천히 보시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겠습니다.